안녕하세요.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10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중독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. 2025년 9월 18일 단도박 228일차에는 단도를 시작하는 이들에게 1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단도를 처음 시작할 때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들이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일기로 제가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말로만 단도를 외치지 않고 진짜 진정으로 내 스스로가 단도를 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느낀다면 가장 먼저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기 자신의 편안함 그리고 자유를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내가 그동안 도박 중독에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도박 중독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이 도박에 대해서 너무 만만하게 생각했거나 혹은 나는 중독이 아니다 라는 인식이 계속 깔려 있으면은 단도를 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왜냐면 그냥 시시때때로 계속 도박이 생각날 거거든요. 그러면 내가 도박 중독이라는 걸 인지를 하지 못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아, 이번 한 번만 그냥 하고 안 한 척 해볼까? 또 숨기게 돼요. 그게 진짜로 내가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있고 그리고 인지하지 않고 있다는 그 차이가 엄청 큽니다. 말로만 자기가 도박 중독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자기가 도박 중독이라고 인정을 해야 돼요. 근데 이 도박 중독이라는 기준이 사람마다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가지고 있는 돈을 다 탕진하고 지인들이나 부모님한테 거짓말로 돈을 빌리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가 도박 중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사람마다 도박 중독의 정의는 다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다른 지인들한테나 이때부터 이제 거짓말로 돈을 빌리기 시작한 게 이제 도박 중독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도박 중독이 맞다라고 인정을 하고 단도의 필요성을 느낀다면 우리는 그동안 누려왔던 내 자신의 편안함이나 자유를 1년 정도, 적어도 1년 이상은, 1년 동안은 자유는 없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해야 합니다. 말 그대로 통제의 삶인 거죠. 환경 통제라는 부분을 무조건 필수로 같이 들어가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환경 통제는 반드시 지원자, 즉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옆에서 감시 역할을 제대로 해줘야 합니다. 환경 통제의 종류는 되게 많아요. 금융 통제가 있고 사생활 통제가 있는데, 가장 우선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게 이제 금융 통제, 통장을 다 오픈하고, 그리고 이제 오픈뱅킹, 그리고 나이스 지킴이 유료 서비스 가입을 통해서 대출 조회, 신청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막아버리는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자세한 부분은 환경 통제나 이런 거는 인터넷으로도 충분히 나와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이제 두 번째, 나의 도박빚 리스트를 100% 오픈해야 합니다. 결코 숨기는 것 없이 진짜 다 꺼내놔야 지원자들, 가족, 배우자들도 그에 맞추어 나의 월급을 어떻게 우선적으로 분배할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근데 진짜로 여기서 중요한 것도 절대 숨기는 빚이 없어야 됩니다. 하나라도. 부끄럽더라도 다 오픈해야 합니다. 숨기는 빚이 있는 순간 그 빚을 나 혼자 해결한다는 건 제가 어제 일기에도 얘기했지만, 숨기는 빚이 있는 순간 본인이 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몰래 도박에 손을 댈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앞서 언급했듯이 환경 통제가 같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든 도박을 하려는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단도는커녕 몰래 도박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단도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도박빚 리스트를 100% 오픈해야 합니다.
세 번째, 단도를 시작한 날로부터 매주 계획표를 작성하고 그에 맞추어 살아야 합니다. 즉, 루틴대로 살라는 말이에요. 나의 본질적인 게으름을 없애고 루틴대로 살아감으로써 정상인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느껴봐야 해요. 근데 이 계획표도 정말 1년 동안 꾸준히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본인이 지킬 수 없는 것들로만 채우면 안 되고요. 지킬 수 있는 것들로만 채워야 합니다. 무리한 계획표는 의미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 내가 운동을 적어놨는데 운동 적어놓고 5km 달리기, 근데 본인은 5km를 뛸 수가 없어요, 매일. 그럼 현실적으로 적어놓으라는 거예요. 1km만 뛰기. 가볍게 하셔도 돼요. 근데 말도 안 되게 100m만 뛰기, 200m만 뛰기, 진짜 한 10분, 15분 만에 끝나는 운동, 그거는 아니지만 적어도 걷고 뛰고를 반복하면서 1km까지 내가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1km만 뛰기 라고 적는 거예요. 지킬 수 있는 일정표로. 근데 그 일정표가 세분화되지 않아도 돼요. 그냥 타임테이블로만 해도 돼요. 예를 들어 새벽 7시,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회사 후 복귀, 19시부터 19시 30, 20시까지 샤워 및 저녁, 그리고 20시부터 21시까지는 운동, 21시부터 22시까지는 이제 샤워, 다시 샤워 후 부모님과 대화 시간, 혹은 배우자와 대화 시간, 그리고 23시 취침, 이런 식으로 가볍게 짜셔도 돼요. 근데 이거를 1년 동안 꾸준히 해야 합니다. 그 계획표, 일주일치 계획표는 항상 와이프랑 혹은 배우자한테 공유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반드시 지키려고 해야 되고요. 이게 중요한 이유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루틴대로 살아간다는 게 말 그대로 아까도 언급했지만 정상인의 삶을 한 번씩 느껴봐야 된다는 겁니다. 그 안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고 점차 도박을 대체할 만한 행복이 이런 평범한 삶에서도 있구나라는 것을 각인시켜줘야 된다는 겁니다. 가장 중요한 것, 지금 제가 세 개를 말씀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건 본인도 원하고 가족들도 열심히 해야 하는 환경 통제. 두 번째가 100% 도박빚 리스트 오픈하기. 세 번째가 매주 계획표를 작성하기. 이렇게 해요.
뭐 2탄도 오늘 또 올릴 건데 내일 또 이제 금요일 날 또 올릴 건데 우선적으로 이 1, 2, 3탄이 가장 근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단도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이 부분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감사합니다.